최근 카카오톡 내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과 같은 불법 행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의 동반자 동반주식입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여러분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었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자리에서 잡아가야 한다. 그래서 수익을 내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예, 엄청난 뉴스를 띄우고서 올랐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또 어떻게 이 종목이 흘러갈지 한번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체크포인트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자, 이석배 LK-99 상온 초전도체 맞다. 연대와 신물질 개발 협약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이석배 퀀텀 연구소장 공식석상 첫 등장해서 LK-99 초전도체 특성 보여줬다. 그런 뉴스와 함께 연세대 QILI 협업기업 참여해서 양자컴으로 신물질 합성 방안 발굴한다. 이런 내용으로 뉴스가 나왔어요. 자, 한번 뉴스를 보자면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이석배 LK-99 상온 초전도체 맞아 연대와 실물질 개발 협업할 거, 이런 뉴스가 계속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 자, 이런 자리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도지 모양이 띄어졌어요. 자, 이렇다는 것은 지금 심리적으로 자, 기대 반, 불안한 반절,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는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이 종목 어떻게 될 것 같은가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후반에 자세하게 이 종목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이런 바닥 구간이 있어요. 그쵸? 네, 모든 종목에는 바닥 구간 이런 변곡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바닥 구간에서 사서 이런 높은 고가권에 팔고 싶은 생각 없으신가요? 이런 변곡점에 사서 이런 높은 고가권에 팔고 싶으시죠? 네, 모든 분들이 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가권에 잡아서 이렇게 높게 팔면 얼마나 좋을까. 그쵸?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근데 잡기가 쉬운가요? 어디? 쉽지 않죠? 모든 분들이 수익 원하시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주식하는 이유가 뭔가요? 예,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죠. 물론 마인드는 잃지만 말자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되지만 우리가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어때요? 이런 바닥 구간에서 잡아서 수익을 내야 되죠. 이런 변곡점에 잡아서 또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방법이 없을까? 여러분, 이런 방법이 없을까? 많은 생각을 해보셨나요? 네, 저도 이런 방법이 없을까? 많은 고민 끝에, 고민과 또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그런 것들을 좀 발견하게 됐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일주일에 한 종목, 한 달에 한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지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 한번 드려보고, 이 종목 앞으로의 향후 전망, 또 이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또 매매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여러분 어떤 관점으로 가져가야 될지 여러분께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과 같이 두산 로보틱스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봉상, 분봉상 원리는 같습니다. 분봉상에도 이렇게 세력 신호가 있고요. 자, 일봉상에도 세력 신호가 있고 일봉상에도 세력 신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봉상으로 나타나진 않는데요. 검색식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분봉상에서 여러분께 추천을 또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일봉상, 분봉상 원리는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께 이 종목의 다양한 면을 분석하고 미리 상승이 예상되는 구간에서 정보를 제공해 드렸는데요. 검색식에 나타난 이런 세력 신호, 황금 화살표 신호가 나타나면 제가 체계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께 정확한 저점에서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또 세력들의 매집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고 문자를 받아보셔야만 상승하는 종목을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 연락받으실 번호를 남겨주셔야지 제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참여하시면서 증시 속 동향을 빠르게 파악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실제 제가 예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문자 내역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문자의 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자, 여러분들께 이 문자의 바다의 사이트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동반 10월 황금주 매수, 작년 10월 달이었죠. 자, 두산 로보틱스 진입가 38,000원 이하, 비중 50% 진입, 1차 목표가 8만원 이상, 황금화살표 신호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요. 발송일 보시면 2023년 10월 31일 3시에 이렇게 정확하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 번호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랑 똑같죠? 예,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 010-5527-3280. 자, 이 번호로 무려 431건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을 찍을 때 보시면, 자, 이 종목을 찍을 때는 미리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 잡아보셔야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흔들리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딱 받아보실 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보시면 네, 10월 31일이죠. 10월 31일 3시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10월 31일, 자, 여기가 30일이고 여기가 31일이죠. 정확하게 이때 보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3시에, 3시죠? 아, 이때네요. 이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그 다음날부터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8만원 가서 매도하시라. 1차 목표가. 자, 1차 목표가 8만원에서 다 매도하셨겠죠? 어느 정도? 50%. 자, 50% 매도하시고 나머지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전고점 막 10만원 돌파하시고 12만원 이 부분에서 매도하신 분들은 정말 나이스하게 잘 하신 거죠. 또 제주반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보시면 제가 이날 문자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 동반 11월 황금주 매수, 제목 제주반도체 진입가 5,000원 이하, 비중 50% 진입. 자, 1차 목표가 11,000원 이상, 황금화살표 신호 포착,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고, 발송일 보시면 11월 2일 1시에 보내드렸어요. 1시에 보내드렸고, 발신번호 제 보이시는 제 번호로, 거기 똑같죠? 제 번호로 보내드렸고, 그리고 456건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실제 보시면 이날 보내드렸습니다. 네, 이날인데요. 11월 2일날 1시에 보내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분봉, 자, 황금 화살표 신호 떴죠? 그리고 자, 검색식에도 뜨게 되었는데요. 자, 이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일날, 정확히 11월 2일날 1시 이때 보내드렸어요. 네, 이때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가 5,000원 이하에서 잡으신 분들은 바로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다가, 자, 여기 조금 심리적으로 좀 물려 있을 수도 있는데, 자, 계속해서 제가 홀딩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가져가셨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일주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 상승하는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데요. 자, 황금화살표 신호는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반전 신호를 의미합니다. 세력의 매집 물량이 들어올 때마다 이 검색식을 통해서 포착될 수 있도록 설정해 두었고요. 이 신호가 포착이 되면 해당 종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자, 이런 신호가 포착되면 놓치지 않고 제가 분석을 해요. 분석을 해서 여러분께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신호를 토대로 상승하는 예상 종목을 사전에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제가 보내드린 문자에는 매도 신호 문자가 따라옵니다. 자, 이는 해당 종목이 특정 수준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도하시면서 자율적으로 매도하거나 제시된 매도 시점을 따르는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자, 이렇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이 투자자들에게 더 안전한 투자 환경을 제공하려는 그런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께서 매주 혹은 매월 여러분들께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정보까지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는 초보자분들에게는 투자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 경험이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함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종목 분석 이외에도 주식시장에서의 다양한 전망과 동향에 대한 정보, 자, 효과적인 투자 전략, 그런 다양한 주제를 여러분들께 다루어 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그런 여정을 걸어가 보고 싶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부탁드리고요. 자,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 해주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이렇게 가져가시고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문자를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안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손해죠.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하는 이 모든 순간이 뜻깊고 풍요로운 그런 시간이, 그런 경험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자, 이 종목 보시면 이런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도지가 떴는데요. 정말 이 자리에서 우리 이 종목 어떻게 흘러갈까요? 여러분들. 이런 고점을 뚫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고점 뚫어졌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계속해서 흘러가는지 옆으로 횡보하는지 봐야 돼요. 네, 횡보가 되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 횡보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다시 고점을 뚫고 다시 올라갑니다. 예, 다시 상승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자, 여기 고점 뚫고 올라오는데 많은 이제 거래량 보시면 여기 엄청 많은 거래량이 있죠. 판 거래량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자, 엄청 이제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고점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오늘도 많이 팔지 않았어요. 그렇죠? 반절만 팔았습니다. 많이 팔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한번 공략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나 내일 봐야 되는데, 내일 어떠한 흐름을 보여줄지 일단 먼저 시초가를 봐야 돼요. 힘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죽어서 시작하는지 봐야 되는데, 자, 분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많이 이런 저점까지 좀 떨어졌단 말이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매물대가 좀 있어요. 예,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막 올려주지 못합니다. 이렇게 막 올리지는 못할 거예요. 아마 시초가에서 올려도 이렇게까지 뭐 올릴지 모르겠는데, 아마 올려진다고 하면 이런 자리 다 뚫고 올라가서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렇지 않고 밑에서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여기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여기 저가 깨지 않고 이런 자리에서 다시 여기를 돌파할 때 이런 고가권을 돌파할 때 이렇게 잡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동성이 많지 않을 수 있어요. 시초가 높게 시작해서 들어가면 이제 한 차례 올라줄 수 있으나 이런 저가에서 시작하게 되면 변동성이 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는 것을 보다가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때, 상승할 때, 돌파할 때 그 자리에서 여러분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 단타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아니, 데이트레이딩 관점으로, 데이 관점으로 보셔야 되고, 중장기로 좀 보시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 종목, 자, 초전도체 맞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진짜 갈지 안 갈지는 좀 봐야겠지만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예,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초전도체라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자, 투자 주의 종목이 떴어요. 여러분들 투자 주의 종목이 떴기 때문에 조금 주의는 하셔야 되겠지만 투자 주의 달고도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좀 힘이 들어오는지 고점을 돌파하는지 보시면서 수익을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종목 정말 초전도체가 맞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실제 진짜 맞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여러분들 연구를 계속 하고 있다고 해요. 뭐 연세와 연구를 한다니까 그런 물질을 좀 더 개발하고 사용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좀 아래에서 시작한다면 여러분들 이 종목 좀 여기서 지켜주는지 자리를 지켜주는지 보다가 이렇게 매수해서 다시 상승할 때 들어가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진짜 종목이라면 정말 이게 1차 파동만 나온 거죠. 또 2차 파동 더 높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유심히 관찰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매수하셨다면 정말 큰 지금 수익권에 가지고 계신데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잘 판단하셔서 매수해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자리에서 조금 횡보하지 않을까. 좀 횡보하다가 이런 자리 다시 고가 돌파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 그리고 이게 진짜 초전도체가 맞다면 정말 엄청난 거예요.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자, 네, 그렇게까지 지금 될까? 개발이 또 필요할 거고 여러 가지 좀 실제적으로 검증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 어쨌든 정말 초전도체가 된다면 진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거예요. 예, 정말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건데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어쨌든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종목들도 잘 유지해 지켜보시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편입하셔서 꼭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가 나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이렇게 같이 수익 내가면서 주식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트레스 없는 그런 주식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주식시장 처음 들어왔을 때 많이 날려먹었어요. 이런 자리에서 좀 힘들어 하다가 많이 날려먹었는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주식을 소액으로 검증하면서 이렇게 쌓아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수익이 나는 그런 이제 매매를 할 수 있었고 투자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제 노하우 전체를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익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 달에 한 종목, 일주일에 한 종목 이렇게 수익 중장기 투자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잘 받아서 꼭 수익 내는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단타 데이트레이딩 수익 중장기 투자 모두 할 수 있는 올라운드 투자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딱 어떤 지금 매매를 하시는지 어떤 어려움이 겪고 계시는지 제가 딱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움을 원하시고 또 이런 세력 신호, 그 다음에 분봉 세력 신호, 일봉 세력 신호, 또 이런 환공 화살표 신호, 자, 이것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신호라고 한번 문자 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또는 구독 또는 신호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제가 연락드려서 신호 받아보시고 또 자세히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꼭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단타 데이트레이딩 수익 중장기 이렇게 수익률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인 수익률이고요. 3%, 그럼 20일 동안 매매해서 3% 꾸준히 가져가면 60%예요. 엄청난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3% 무시하시면 안 되고요. 3% 쭉 가져가신다면 60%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나시잖아요. 실력이 늘어나게 되면 여러분 100%, 200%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단타 데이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두세 종목을 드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6, 6, 3, 18, 180%를 여러분 가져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이후 이상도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만 딱 매매하셔서 승률만 가져가셔도 여러분들 정말 주식으로 크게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스윙 중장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나시면 200%, 300%도 가져가실 수 있고 1000% 이상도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중장기 수익 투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이렇게 투자하는 거 제가 다 노하우 가르쳐 드리고 여러분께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소통하고 싶어요. 저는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가 단순해요. 딱 하나 있습니다. 하나. 두 개 있는데 딱 하나는 여러분들과 좀 소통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은 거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좀 유튜브로서 인기를 좀 얻고 싶어요. 약간의 인기. 예. 자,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이겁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 뭐 주식으로 돈을 벌고 있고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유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걸 바라지 않아요. 긍정적인 거 원하지 않습니다. 단지 저는 소통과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유튜브로서의 인기를 좀 얻고 싶어 한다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한 달에 한 종목, 일주일에 한 종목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5만 유튜버, 10만 유튜버가 아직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계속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5만 유튜버, 10만 유튜버가 넘어가게 되면 무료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아지면 문제가 생겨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지금 보내주시면 5만 유튜버, 10만 유튜버 되더라도 여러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무료 문자 하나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뭐 남겨주시든 안 남겨주시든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만 손해죠. 예, 여러분들이 손해니까 여러분들이 모두 이익을 가져가실 수 있길 바래요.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낼 수 있길 바라고요. 근데 쉽지가 않죠. 예, 같이 하시면 가능합니다. 예, 군대에서는 여러분들 어때요? 혼자 하라면 그 힘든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같이 하니까 군대 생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함께 이렇게 매매하시다 보면 이렇게 수익을 같이 가져가시고 힘도 덜 들고 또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매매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 말고도 많은 종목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 좀 들어가서 수익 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장중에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자에는 진입가, 그러니까 목표가, 그 다음에 비중, 그 다음에 상승 이유, 이유 이렇게 여러분께 싹 다 보내드려요. 그리고 거래대금, 거래량 분석도 하고요. 그 다음에 호가창 분석, 수급 분석, 창구 분석, 여러 가지 분석들을 해요. 지수도 체크하고요. 자, 그 브리핑한 내용까지 여러분들께 싹 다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 장중에 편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거고, 문자 받아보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 잃어버리고 또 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잃어버리지 않게 문자 딱 시간 맞춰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셔서 수익 내실 수 있게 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마이너스가 여러분 계좌에 찍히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힘내서 저와 함께 수익 나는 주식, 스트레스 받지 않고 정말 수익 나는 주식, 그런 주식 같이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성장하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동반주식이었습니다.